第三次来韩国。
제가 이번에 세 번째 한국에 왔어요.
我第一次来韩国，我对韩国的印象并不好。
제가 처음 여기에 한국에 와서 한 인상 그리 좋지 않아요.
因为看了很多建筑物，
왜냐하면 많이 건축물 보았습니다.
都没有看到树。
나무 건축물 맞아요? 건축물만 보고 나무 하나도 없어요.
这一次的印象完全不一样。
이번에는 아주 많이 달라졌어요.
我觉得为什么会不一样？
왜 다른죠? 왜 다릅니까?
这是因为，这次是访问教会，
왜냐하면 이번에는 교회를 방문하는 것입니다.
有主就完全不一样。
주님 있으면 모든 것을 다 다르져요.
我觉得在这里被你们顾惜了，
받았습니다.
内心主的爱也焚烧我。
주의 사랑에 의해 저를 불태워 주었습니다.
我们借着香条访问，
저희들을 섞인 집회를 통해
真是在身体里就一同被建造，
몸 안에서 서로 건축합니다.
得着真正的复兴。
아주 참된 부흥을 얻었습니다.
我希望这股热火
이러한 불태우는 불
能够一直延烧下去。
계속 지속적으로 타가기 바랍니다.
那我要分享这个有一点关于牧养的。
제가 모양에 대해 좀 표현하기 원합니다.
其实我们以前牧养
사실상 전에 모양하는 것은
都是去顾惜那个看起来是比我们软弱的羊。
항상 나보다 더 약한 어린 양을 이번에 대남교회가
台南教会那个带领要人人被牧养，
모든 사람들,
人人被牧养，
모든 사람이 모양을 받아야 합니다.
我们都要彼此牧养。
그리고 서로 모양해야 합니다.
你不要看生弟兄很刚强，
신혼생이 아주 강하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他也需要我们去牧养他。
신혼생도 우리가 신혼생들 모양해야 합니다.
这一次到这里来，
여기에서 오는 것은
我觉得这个我们家里哈，这个的孩子也需要牧养。
여기 와서 제 집에 孩子 자녀들 모양을 받아야 합니다.
是我们常常把孩子丢在家里，
항상 저희 자녀가 집에 두고 왔어요.
去看顾去牧养那个看起来觉得是比我们软弱的羊。
어린 양, 약한 어린 양을 모양하러 갔습니다.
转向我的儿女。
그래서 제 자녀, 자녀를 향해서 제 자녀를 향해서 주의력을 두드려야 합니다.
我的孩子这一次也来了，
제 자녀도 이번에 왔어요.
他也被火烧到了。
자녀도 불 태웠습니다.
那个请他一起分享。那他这一次的摸索。
阿们，是很高兴见到永川的弟兄姊妹。
这句说韩文，这句说韩文。
영천의 형제 자매님 반갑습니다。我就是那位被牧养的小羊，
제가 모양을 많이 받았습니다.
因为我工作的关系，所以需要轮班。
제가 강원관 때문에 서로 그래서 일할 때 번갈아가면서 일해야 돼요.
我觉得非常感谢主赐给我这样的母亲。
제가 주님께서 감사드립니다. 일할 엄마 주셔서
到后面督促我们说啊，快快点，快点！今天是主日聚会，今天是主复活的日子，你们要赶快来主日聚会。
주일날 집회할 때 빨리빨리 오늘 주의 부활날입니다. 빨리 일어나 우리 집회 가자.
对，然后虽然说他常常要找我追求那个书报的时候，我刚好事情做到一半，我会觉得被打断，心情会很不好。
제가 일을 하다가 엄마가 우리 같이 성경 아니면 영적인 책을 읽자고 말하는데 근데 이게 계기를 중단시켜서 마음이 좀 안 좋아요.
但是我觉得哦，每次追求完之后，
근데 매번마다 추구한 후에
哦，我又被主充满了。
다시 주님에 의해 충만됐어요.
哦，我不开心的感觉，
제가 기분이 좋지 않은 그런 느낌이 다 사라졌어요.
哦，全部都不见了。哦，感谢主。
주님께 감사합니다.
哦，真的是我们哦，真的是要常常来吃主的话，哦，才会有下沉的生命。
그래서 우리 자주마다 주의 말씀을 먹어야 합니다. 그럼 제 가라앉은 마음을 이렇게 떠오르게 할 수가 있습니다.
阿们，阿们。
감사합니다.
Hello，弟兄姊妹，
형제자매님들,
你们有属天的蹦蹦蹦吗？
여러분들 속에 하늘에 속한 뻔뻔뻔이 있습니까?
感谢主，我要继续刚刚高弟兄的分享。
저는 고영재님의 그 교통을 이어가기 원합니다.
就是主日的时候，我们在普向教会，他们青少年有唱一首诗歌给我们听。
포항교회에서 주일 집회할 때 중고등부 학생들이 찬송을 한 곡 했습니다.
我也是听不懂，
저도 알아듣지 못했습니다.
但是却很感动。
그런데 감동을 받았습니다.
他歌词的大意大概是这样：
그 가사 내용은 대략 이와 같습니다.
耶和华等候人，
여호와께서 사람들을 기다리십니다.
为要赐福给人。
사람에게 축복을 주시기 위해서
等候耶和华的人是有福的。
여호와를 기다리는 사람들은 복이 있습니다.
虽然他好像没有做什么，摸着基督是实际，
만졌습니다. 그리스도가 실제임을 우리는 만져야 합니다.
所以我也要唱一首诗歌给你们听，
저도 여러분들에게 찬송을 하나 불러드리겠습니다.
是诗歌228首，
218장을 불러드리겠습니다.
唱副歌就好了。
후렴만 제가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哦，求主救我脱离这个可怜的自己，求主使我从今后完全充满了你。
방금 제가 부른 후렴 내용이 이제 주 예수 내 맘을 만족해 하시네. 사랑과 생명, 기쁨 다 내 주가 주시네.
从心思转回灵里，享受基督做生命，哈利路亚！
우리가 생각으로부터 영 안에 돌이켜서 우리는 주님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阿们。这是这一次行程的第4天，
저희 일정의 4일째입니다.
我越过越喜乐，
저는 갈수록 기쁩니다.
越过越向主敞开。
갈수록 주님을 향해 마음을 엽니다.
Amen。今天接待家开车送我们到会所的途中，
오늘 아침에 저를 접대하는 가정이 차로 태워서 집회소로 가는 도중에
我们先享受了一首诗歌。
우리는 찬송을 누렸습니다.
啊，对不起，这是早餐享受的。 <laughs> 早餐的时候，我们先享受一首诗歌。
아침에 일어나서 먼저 누린 찬송입니다.
诗歌本388首，
388장입니다.
第一节，我已得到宇宙至宝，我心因此欢呼，
1절은 마음속에 기쁨 외쳐
欢呼基督给我得到。
그리스도 얻게 되었네.
何等一位基督！
아, 어떤 분인가!
Amen。那在往会所的途中遇到塞车，
그런데 집회소로 가는 그 길에서 차가 막히기 시작했습니다.
那我们在享受第二首诗歌，
그래서 두 번째 찬송을 누렸습니다.
补充本诗歌508首，
저희 찬송가의
第四节，第四节，哈利路亚！
4절 내용인데요.
我们天天都吃主，
우리는 날마다 주님을 먹습니다.
我们合一借着吃主，
우리는 주님을 먹음으로 하나가 됩니다.
我们圣别借着吃主，
우리는 주님을 먹음으로 거룩하게 됩니다.
我们发光借着吃主。
우리는 주님을 먹음으로 빛을 발합니다.
哈利路亚！吃主耶稣就是路。
주님을 먹는 것이 길입니다.
满了生命的书。
요한복음은 생명으로 가득한 책입니다.
在15章那里，主耶稣嘱咐他的门徒，你们要彼此相爱，就像我爱你们一样，这是我的诫命。
요한복음 15장에서 너희는 서로 사랑하라. 이것이 내가 너희에게 주는 계명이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到了20章，
그리고 20장에 이르러서
主耶稣鼓励彼得要去牧养、喂养他的羊。
21장에서 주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그분의 어린 양과 양들을 먹이라고 말씀하십니다.
我就很摸着说，我们常常说我们爱主，
우리는 자주 주님께 말씀합니다. 주여, 우리가 당신을 사랑하는데,
我们爱主就需要去喂养、牧养主的羊。
근데 우리가 주님을 사랑한다면 주님의 양들을 먹이고 양육해야 합니다.
这个羊一方面是指可能一些软弱的，
이 양은 약한 자를 가리킬 수도 있고
另外一班人就是刚强的，
또 강한 사람을 가리킬 수도 있습니다.
就像这一班的门徒们一样，他们也需要彼此牧养。
사실상 제자들도 서로 목양함이 필요합니다.
可是我觉得很稀奇的是，
그러나 아주 신기한 것은
主耶稣说：“正如我爱你们一样。”
내가 너희를
的爱，我们怎么能够有基督的心肠去喂养牧养人呢？
우리가 만약 주님의 사랑을 누리지 않았다면 어떻게 그리스도의 심정을 가지고 사람들을 목양할 수 있겠습니까?
刚才我进到这个会场的时候，
제가 방금 이 집회소 안에 들어올 때
我看到蛮多年长的身影，
연장하신 성도들이 계신 것을 보고
我就想起跟我以前的经历有点像。
제 예전의 그러한 체험과 비슷함을 느꼈습니다.
我记得我20岁的时候进到主的恢复，
제가 20세 때 주의 회복안으로 들어왔는데
是在台南的一个小地方，就是安平。
대남의 5대 지역에 들어갔습니다.
那时候主日聚会大概只有10几位，
주일 집회에는 10몇 명밖에 안 됩니다.
年长的圣徒可能就有10位。
연장하신 성도가 10명 정도 됩니다.
所以有好长的时间，我是那一区里面最年轻的。
아주 오랜 기간 동안 그 집회에 지어서 제가 가장 젊은 형제였습니다.
然后等我毕业以后回到那个地方聚会，
제가 대학을 마치고 그곳에 가서 집회를 할 때
可是我很宝贝那边的圣徒，
그곳의 성도들을 정말 보배롭게 여깁니다.
虽然他们波比是2位可能60、70岁的圣徒，
두 형제님들이 하셨습니다.
可是他们看到我总是笑嘻嘻的。
근데 그 형제님들 저만 보면 입이 찢어지시는 것 같습니다.
他问我说：“主事你好吗？
주스 요즘에 좀 좋아?
最近工作好吗？
직장 일은 잘 되니?
你喜不喜欢喝咖啡啊？
커피 마시는 거 좋아하니?
找一天下午到我这边来喝咖啡。”
오후에 시간이 있으면 우리 집에 와서 커피 마실래?
我觉得对一个刚毕业在这个寻找工作，要不要参加训练，要不要成家的一个年轻人而言，这是何等大的鼓励跟安慰。
연장하신 성도께서 갓 졸업을 하고 전시관을 가야 할지 말지, 직장을 잡아야 할지 말지, 어떤 직장을 잡아야 할지, 그리고 언제 결혼을 해야 할지를 염려하는 젊은이를 관심해 주시는 이것이 바로 저에겐 큰 목양이었습니다.
他们或许真理不是懂很多，
그분은 진리를 많이 알지 못하실 수도 있지만
可是他们对圣徒的那种爱、那种关心，我觉得真的像约翰福音所说的一样，
성도들을 향하는 사랑은 요한복음에서 말한 그 사랑과 동일함을 느낍니다.
就是一种彼此相爱的感觉。
서로 사랑하는 느낌입니다.
所以去牧养人人被牧养的时候，
금년에 저희 대남시 교회가 사람마다 목양을 하고 사람마다 목양을 받는 이 신행을 교통할 때
我就跟主要了一个小羊。
저는 주님께 어린 양을 달라고 기도했습니다.
那个小羊，我就每一周跟他，有3天的每天的晚祷。
그 어린 양과 매일마다 저녁 기도를 하고
可是他跟我约晚祷的时间，都是我要睡觉的时间。
그런데 그 어린 양이 저한테 말한 시간은 제가 잠을 자는 시간입니다.
所以我刚开始的时候，我每次要等这个时间，我都等到睡着了。
그래서 처음에는 이 시간을 기다리다가 잠깐 누웠다가 잠든 때가 많습니다.
后来我发现，我怎么可以睡着呢？
제가 아니, 내가 어떻게 잠들었지?
我应该好好的为他祷告。
그 형제를 위해서 열심히 기도를 했어야 했는데
我们今天要读哪一章？我预备好了没有？
내가 오늘 추구할 것을 준비했는가?
后来我就专心的预备，
이렇게 몇 번 실패를 한 후에 아주 힘을 다해서 준비했습니다.
也为我们每天这样的牧养的祷告。
그리고 매일 있는 그 목양의 시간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可是他主日聚会还是没有来。
형제는 그래도 주일 집회는 안 왔습니다.
我就
있습니까? 안 하고 있습니까?
难道我不能做的更多吗？
제가 더 많은 목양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后来在有一天的主日的结束之后，
어느 날 주일 집회를 마치고 나서
主给我一个感觉，就是要带着饼杯去探望他。
주님께서 저에게 느낌을 주셨는데 떡과 잔을 가지고 심방을 가라는 느낌이었습니다.
我就打电话跟他说：“
그래서 전화를 했습니다.
弟兄，你下午有空吗？
형제님, 오늘 오후에 시간이 있으세요?
我们一起剥个饼好吗？
우리 함께 떡을 떼면 어떨까요?
地点、时间我都可以配合你。”
장소와 시간은 제가 형제님께 맞추겠습니다.
后来他就跟我约在一间麦当劳，
그 형제님은 맥도날드에서 만나자고 했습니다.
我们就先在那边剥完饼，
우리는 거기에서 함께 떡을 뗐습니다.
我也把周讯给了他，
그리고 교회 소식도 주었습니다.
我们点了2杯饮料，
그런 다음에 음료도 2개 시켰습니다.
坐在麦当劳的2楼，
맥도날드의 2층이었습니다.
看着外面的景色，
밖에 풍경을 보고 있는데
我们聊生活，聊工作，
생활과 직장인에 대해서도 대화를 했고 그리고 마지막에 함께 기도했습니다.
最后我们一起祷告。我就觉得主啊，原来牧养就是这么一回事。
아, 원래 목양이라는 게 이렇게 하는 거구나.
因着我们对一个人有负担，
우리 안에 한 사람에 대한 부담이 있어하고
我们带着负担去找他，
부담을 가지고 가서 그를 찾습니다.
把基督带给他，
그리스도를 그에게 갖다 줍니다.
我觉得就是这么样的简单。
이렇게 간단한 것입니다.
所以我觉得牧养不是一种的工作，
목양은 일이 아닙니다.
乃是一种我们享受主的爱，
일종의 주님의 사랑을 누리는 것입니다.
我们从主领受负担，
우리가 주님으로부터 부담을 받아서
我们与主的行动一同配合。
주님의 움직이심과 함께 협력해야 합니다.
我觉得牧养是一件喜乐的事。
제 느낌에는 목양은 즐거운 일입니다. 됐을 때,
中间都没有过教会生活，只有参加主日。
그 당시에는 주중 집회는 하나도 못하고 주일 집회만 참석했습니다.
因为我嫁到那个大区那边都没有同伴，也没有这个爱主的师母。
왜냐하면 제가 시집간 그 지역에는 같은 동반자가 될 수 있는 젊은 자매님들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但后来有一天，我读到一篇信息，主光照我。
그런데 어느 날 메시지를 추구하다가 한 말씀이 저를 빛비추어 주었습니다.
这个爱主不是看年龄，而是看我们在主里面的光景。
주님을 사랑한다는 이 사실은 나이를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주님 앞에서의 상황을 보는 겁니다.
所以我就开始跟我弟兄一起为这些年长的师母祷告，也为这个没有聚会的年轻人祷告。
그래서 저는 형제님과 함께 연장하신 자매님들을 위해서 기도했고 교회 생활을 안 하는 젊은이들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每次睡觉前，我们都夫妻会同心合意的祷告，带下许多的祝福。
우리 하는 기도로 인해서 많은 축복을 이끌어왔습니다.
那因为同心合意祷告是开启新约福分的钥匙。
왜냐하면 한마음 한뜻의 기도는 신약의 모든 축복을 열어주는 열쇠입니다.
不过我们也追求到这个夏季训练的信息，讲到这个吃的意义，还有这个要丢弃死亡。
그리고 지난주에 저희들이 결전연구 4번 메시지를 추구했는데 먹는 것의 의미와 사망을 패배시키는 것입니다.
摸着这样的信息，因为我们常过这样的生活，常常会很容易就陷入消极或是定罪别人。
우리는 자칫 잘못하면 교회 생활 가운데서 소극적인 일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因为我们读的真理很高，我们会把我们所读的真理拿去衡量弟兄姊妹的光景。
우리가 추구하는 이 진리가 너무나 높기 때문에 이 높은 진리를 가지고 가서 지체들을 이렇게 측량합니다.
但是主耶稣说，如果我们爱他，就要喂养他的羊，牧养他的羊，喂养他的小羊。
주님께서는 우리가 만약 주님을 사랑한다면 우리가 양들을 양육하라고 말씀하십니다.
因为字句杀死人，唯有那灵叫人活。
이 지식은 사람들을 죽이는 것이지만 오직 사랑만이 사람들을 성장하게 합니다.
不过我也牧养一个亲子的姊妹，可是这个牧养一年之后，她就不见了。
제가 청년 자매를 목양을 했는데 1년을 목양했는데 갑자기 사라졌습니다.
主在这件事上光照我们，没有照着神，
이 일에 있어서 주님은 제가 하나님을 따라 목양하지 않았음을 빛비춰 주셨습니다.
所以我们要牧养，但是不是照着我们自己，而是要照着神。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목양은 내 방법을 따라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따라 목양을 해야 합니다.
阿们，感谢主。
주님께 감사합니다.
阿们，阿们，阿们，阿们啊！主说不要消灭那灵。
주님께서 그 영을 소멸시키지 말라고 했습니다.
阿们，我心里又蹦蹦跳。
제 속에서 갑자기 뿜뿜뿜 했습니다.
阿们，因为我看到曾经来过台南的弟兄姊妹，
지난 2월에 대남에 오셨던 지체들을 뵐 때
阿们，他们说住在大邱，我不知道那里是什么地方。
그 성도들이 대구의 인근에 사신다고 할 때 어딘지 저는 몰랐습니다.
永川，永川，sorry，永川，sorry，sorry。
아, 영천이죠, 영천.
哈利路亚！
할렐루야!
永川今天成为我的实际。
영천이 오늘 저에게는 실제가 됐습니다.
阿们。曾经来过我们家的韩国弟兄姊妹，
저희 집에 오셨던 한국 형제자매님들,
阿们，我都会把一个旗子拿出来。
제가 항상 이 깃발을 꺼내서 보여줍니다.
这个是2007年的时候恢复本圣经到韩国。
2007년에 성경으로 돌아가자 할 때의 그 깃발입니다.
阿们。那一次的行程很短。
그때의 일정은 아주 짧았죠.
这个，所以我的脑海里只记
그때 참석했던 제 기억은 복음행렬과 그 집회 외에는 아무것도 남은 게 없습니다.
还有韩国的弟兄姊妹，这个操练营都很大声。
그리고 한국 지체들이 영을 훈련할 때 큰 소리를 외치는 걸 기억했습니다.
他们会这样操练。주님께 감사합니다。
이렇게 훈련했습니다.
其实我有点害怕，
저는 좀 두렵습니다.
但我看见了基督的精兵，
우리가 그리스도의 전투원을 보게 됩니다.
所以我就记得我要带姊妹跟我的小孩再来韩国。
그때 이러한 것을 보았기 때문에 기회가 된다면 제 자녀까지도 데리고 오기를 원했습니다.
阿们。但我们这次的行程比较长。
이번 일정은 아주 깁니다.
我刚刚下车的时候，让我感觉到我好像书拉密女。
제가 차에서 내릴 때 저는 제가 술람미가 됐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我是一个被主所爱的乡村女子。
저는 주님에 의해 사랑을 받고 있는 시골 처녀입니다.
阿们。是让我感受了主的爱跟弟兄姊妹柔细的照顾，在把我追着跑。
주님의 사랑과 형제자매의 사랑이 저를 계속해서 그분을 따라가게 해줍니다.
阿们。谢谢你们的服侍，
여러분들의 봉사에 감사합니다.
让我们彼此喂养，
우리는 상호적으로 목양합니다.
让我们一起跑这属天的赛程。
우리는 하늘에 속한 이 경주를 함께 달려가기 원합니다.
最后我要再操练一次。
마지막으로 한번 훈련해 보겠습니다.
주님께 감사합니다。
다 같이 주님께
도 뜨고 있어요.
在我大概40分的时候，我就一直跟主吵说，
그러니까 8시 40분 때 제가 주님께 말했어요.
啊，那个时间不够了。
시간 너무 많지 않다.
然后这时候弟兄就站起来，
그때 형님이 일어나셨어요.
好像打脸我说没有今天到9点，
아, 근데
好像是打脸我说没有今天到9点。
没有听到这里。 그 형제님 9시까지 말씀하셨잖아요.
时间还很多。
그래서 시간 좀 있어요.
那个偷偷的感觉越来越大。
그래서 너무나 크고 있습니다. 마음속에.
没办法，我要站起来。
그래서 내가 참을 수가 없어. 일어나야 해요.
其实4天前，这4天下来啊，
4일 전에, 이 4일 동안에
我一直以为我来韩国是来玩的，
제가 한국 오는 거 여행, travel, 여행하러 왔어요. 오는 거, 네.
但是玩玩下来，
근데 이게 계속 놀면서
我就跟我爸一直抱怨说，我们怎么只是看来看去，
제 아버지한테 우리 관광만 하냐?
看看古迹、看树、看花、看城市，
거저, 나무, 식물원, 도시 이렇게만 구경해요.
对一个青少年来说都没什么好玩的。
청소년에게 진짜 재미가 없다고 했어요.
但主，有啦，有云霄飞车跟缆车，
오늘 그 이월드에서 막 돌아가는 그거 있죠? 그거를 봤습니다.
看看别人玩云霄飞车。
다른 사람 노는 것만 보았어요.
但是主刚刚就来光照我，
근데 주님께서 저를 빛을 비추었습니다.
我们不是来玩的，
우리 놀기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我们是来宣教的。
우리는 섬김하러 왔어요.
这诗歌太喜乐了，
방금 찬송 부를 때 너무나 기쁩니다.
弟兄姊妹分享也太喜乐了。
형제님, 그런 간증이 너무 좋습니다.